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라마스팟입니다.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JTBC 드라마 굿보이 5화 예고편 분석 영상으로 찾아왔어요. 4화에서 윤동주가 온몸을 던져 민주영의 출국을 막는 장면 다들 보셨죠? 그 장면 정말 전율이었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5화에서는 그 후폭풍이 제대로 몰아칩니다. 이번 회차는 단순한 액션을 넘어 감정의 파도, 관계의 소용돌이, 그리고 더 깊이 드러나는 진짜 악의 실체가 복합적으로 펼쳐지는 한판 승부가 시작됩니다. 특히 민주영이라는 인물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굿벤져스와의 충돌이 본격화되죠. 자, 지금부터는 이 5화 예고편에서 드러난 핵심 단서들과 인물들의 감정선, 그리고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한 악의 축 민주영에 대해 낱낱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시작해 볼까요? 윤동주의 피투성이 추격이 끝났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민주영의 출국을 막은 그 몸을 던진 한방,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이제 윤동주는 민주영의 블랙리스트에 올라간 제거 대상 1호가 됐어요. 민주영은 이대로 당하지 않아요. 오히려 더 치밀하게, 더 조용히 반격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그 반격의 첫 타깃은 지한나. 윤동주의 감정선 깊숙이 들어온 그녀는 이제 민주영의 미끼가 됩니다. 하지만 지한나는 만만한 인물이 아니죠. 되레 그 상황을 기회로 역이용하려는 전공법을 선택합니다. 과거 지호철 경위, 그녀의 아버지의 죽음을 둘러싼 미스터리. 지한나는 그 진실의 한가운데로 다가가고 있어요. 한편 굿벤져스는 더 이상 보여주기식 팀이 아닙니다. 실전에서 뭉쳤고 진짜 범인을 쫓는 팀으로 진화 중이죠. 고만식 팀장의 직감과 신재홍의 묵직한 지원, 그리고 김종현의 날카로운 판단이 하나로 모이기 시작해요. 이들은 민주영의 밀수 네트워크를 실체화하기 위한 캔디 작전을 준비 중입니다. 바로 캔디라는 이름의 합성 마약 유통 루트를 추적하는 새로운 미션이죠. 이제 경찰 조직 내부 그리고 외부까지 손을 뻗은 거대한 그림자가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과연 굿벤져스는 이 퍼즐을 풀 수 있을까요? 그리고 윤동주는 점점 가까워지는 진짜 악과 마주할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캔디라는 단어 하나가 굿벤져스를 움직입니다. 고만식은 이건 단순한 마약이 아니라 누군가를 조종하기 위한 장치야라며 해당 물질이 퍼지는 속도와 타겟을 지목합니다. 특히 학생, 청소년, 사회적 약자를 겨냥한 유통 방식은 굿벤져스에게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는 이유가 되죠. 김종현은 캔디의 유통 경로와 관련된 데이터를 분석하며 결정적 단서를 포착합니다. 그것은 바로 관세청 내부에서 정식 통관된 화물 중 일부가 캔디 원료로 사용된다는 사실. 이로 인해 굿벤져스는 내부 고위직이 연결돼 있을 가능성을 의심하게 되고 윤동주는 이제 진짜 적은 내부에 있다는 직감을 확신으로 바꾸게 됩니다. 지한나는 지호철 경위가 마지막으로 남긴 수첩을 통해 레온이라는 이름을 찾아냅니다. 과거 러시아 마피아와 연결된 의문의 인물. 그는 지금도 살아있으며 대한민국 어딘가에서 활동 중이라는 단서. 그리고 그 레온이 민주영과 직접 연결되어 있다는 추정이 굳어집니다. 지한나는 이 사건이 단순한 밀수나 마약 범죄가 아니라 오래전 아버지의 죽음과 연결된 정치적이고도 개인적인 사건임을 확신하게 되죠. 굿벤져스는 본격적으로 레온과 민주영의 연결고리를 추적하며 동시에 캔디가 퍼지는 창고, 제조지, 유통책을 뒤쫓기 시작합니다. 그 과정에서 마약 귀신이라는 존재가 떠오릅니다. 경찰도 한때 놓쳤던 전설적인 밀수꾼이자 현재는 신분을 숨기고 사라진 인물. 그의 정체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번 회차에서 첫 단서가 드러납니다. 이 모든 흐름은 결국 윤동주에게로 향합니다. 그의 감정은 더 복잡해지고 더 치열해지며 이제 그는 단순한 추격자가 아닌 복수와 정의의 교차점에 서 있는 형사가 됩니다. 민주영은 더 이상 공무원이 아닙니다. 아니, 애초에 공무원이라는 가면은 그저 위장을 위한 탈이었죠. 그가 진짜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레온과의 은밀한 접촉, VIP 리스트에 올라있는 통관 허가자들의 실명, 그리고 모든 걸 조종하는 고위직 카르텔의 정체가 서서히 드러나죠. 그 한가운데 지한나가 있습니다. 그녀는 이제 아버지의 복수를 넘어 국가적 범죄와 마주한 수사관으로 성장 중이죠. 윤동주는 그런 지한나를 바라보며 더 강해지려 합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점점 더 가까워지고 감정은 더욱 복잡해지지만 이들의 공통된 목표는 하나. 민주영을 막고 진짜 악을 밝혀내는 것. 한편 고만식과 김종현은 내부 고위직의 흔적을 좇으며 굿벤져스를 방해하려는 세력과 충돌하게 됩니다. 신재홍은 묵묵히 장비를 점검하고 결정적인 순간엔 몸을 던지며 팀을 지키죠. 그리고 드디어 마약 귀신이 등장합니다. 외모, 실력, 정보력 모두를 겸비한 의문의 여성. 그녀는 과연 적일까요? 아군일까요? 지한나와의 팽팽한 대결 구도는 극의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립니다. 5화는 단순한 예고가 아니라 거대한 전쟁의 포문을 여는 서막입니다. 윤동주, 지한나, 굿벤져스, 그리고 민주영과 그의 카르텔, 여기에 레온, 마약 귀신까지 모든 퍼즐 조각이 하나씩 맞춰지고 있어요. 액션, 감정, 미스터리, 그리고 정의. 그 어떤 장르도 이만큼 섞기 어려운데 굿보이는 그걸 해내고 있습니다. 이번 회차는 전개, 연기, 편집까지 완벽에 가까운 조화를 보여줬고요. 다음 화부터는 본격적인 전투가 시작될 겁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해두시고 6화 리뷰와 분석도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드라마 스팟이었습니다.